자, 이제 전 시간에는 육친의 뭐 십성이죠. 십성이라고 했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대충 물상 대체는 아니고 자연하고 대비를 해가지고 과연 비식재관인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오늘은 이제 육친의 성격이에요. 성격. 과연 육친, 비식재관인, 비견, 겁재, 식신상관, 그다음 편재, 정재, 편관, 정관, 편인, 정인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격이라는 거예요. 육친의 성격. 음? 요 격에 운용해서 통상적으로 쓰이는 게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를 알아볼 거야. 자, 비견. 비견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느냐? 읽어보면 대체로 의지가 굳고 자존심도 강하고, 이거는 의지가 굳어. 그 다음에 자존심이야, 이거. 육친, 육, 비견은. 그 다음에 충고나 도움을 싫어해. 그래서 좀 독단적인 구석이 좀 있다는 거야. 그리고 여기